어디로 갈까?
몰라, 같은 편이네.
맞네요. 기생님 같은 편이네요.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.
아이,
<laughs>
잡았어야 된.
예, 우리한테 원래 뿌리려고 하고 계셨는데.
다시 해, 다시. 이거 잘못된 거야.
<laughs> 아, 내비 형이랑 저는 치러 가야 되겠네.
가졌네.
우리 위치가 딱 중간에 있어가지고. 전함도 매대고.
전투 개시.
응? 스타야, 빨리 가서 파대. 그래야 내가 어렸어지.
아, 균형님이 말했는데, 아, 뭘. <laughs> 일기에 채팅창에 알겠다.
<laughs> 마이크 안 되니까.
내비가 가든가.
네?
내비 형하고 저하고 치러 가야 돼.
내비나 벨벳 셋 중에 한 명 가서 빨리 스파대. 내가 어렸속에.
네. 네. <laughs>
짧네, 여기.
야, 클불.
아니, 짬내 여기 이라고 딱 찍었는데, 형님 우리랑 같은 그게 아닌데.
어, 아,
신기하다. 헷갈리네, 막.
저 프린트.
와, 스타형 대박 사운드. <laughs> 와, 귀가 얼얼해진다. <laughs> 대박.
야, 또 뭐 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?
저거요. 4D 스피커래, 4D 스피커.
하자.
와, 스타형 진짜 대박이다.
한 포수는 맛이 나겠는데?
와, 우리한테까지 들려요, 그게. <laughs>
아직 이거 안 바꿨구나. 아, 그 시장 통과해서 나그같이 그냥 한 12,000원짜리 사요. 예? 가서 한 12,000원짜리 사시라고.
아, 나 웃겨 죽겠어. 지금 끼를 못하겠어.
스타 형 마이크 껐다는데 그게 왜 어떻게 들어오지? 여기.
4D로 바꿨대.
네, 아니 근데 마이크를 껐는데 우리한테 다 들어오잖아요 지금 소리가. 그게 이상하다고. 아 너무
레이더 누구야, 이거. 씨, 누구 레이더가 나한테 걸리는 거야, 자꾸.
아, 저 키드 용감하네.
그렇네요. 혼자 막 겁나 들어오는.
와, 죽인다. 야마토 포승이. 야.
<laughs> 형 마이크 끈 거 맞아요? 와 대박인데.
뻥뻥뻥 거리네.
아 키드 북쪽에 넣으려고 오네. 조금만 더 가까이 와. 조금만 더 가까이. 잘 왔어. 안녕 키드.
뭐야? 네?
안녕 키드.
저 몬타나 어뢰 가는 거 봐.
어떻게 알았어요? 뭐야, 저서 꺾어?
아키는 나한테 어뢰 못 쓰잖아.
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응? 안 맞았어? 그렇지. 한 발 맞아야지.
아, 저 새끼 말 많.
내비 형 나이스 샷.
아, 저 몬타나 어뢰 맞았는데.
야, 너 넵튠 질봉 하면 안 되지. 아, 키드 때문에 힘들어. 호러
뭐?
이제 들어왔다.
들어와.
저 어뢰 때문에 뒤로 빠졌는데 들어갈게요 형님.
어려면 네 발밖에 안 되니까 맞아도 죽진 않으니까. 저 앞에 있네.
예, 예.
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<laughs> 타요. 그 마이크가 꺼진 거 맞아요? 와, <laughs> 대박인데.
내가 뭘 어쨌다고.
아이,
하샤야,
네?
스타야, 스타야.
거기서 B로 들어와 버려. 여기서 내가 어뢰 줄게.
아, 스타형,
B? B로?
어.
음소거 해야 되겠다.
네, 밀고 가요.
A 쪽 완전 벗어나지 말고.
그냥 가운데로 밀고 가.
미줄이 있어. 일단 내 어뢰로 먼저 견제 좀 할게.
그러면, A, A 위로
어!
와,
야, 각개로!
가야 돼.
아깝네.
A 위로 가버리니까.
잡았네.
잡았어요. 예. 넵튠이.
야, 저 디모인 뭐냐?
C 먹고 바로 B로 가지. 그, 7피스 도망가는 거 그냥 도망가는 거 가면서 쏘기 말고 똥꼬.
나 죽게 생겼어?
우측도 같이 있는가 봐. 아, 나 탐지됐다, 레이더.
예.
아이.
아, 안 피니까 한번 밀어가가지고.
짜오하고 클브라요.
일단 저 아마기 잡으면서 슬슬 밀게.
클벌 정지.
앞에 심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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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하.
나 도망갈 거야.
야, 나한테 연막 가지 말고.
디모인 전진하면 안 되는데.
아, 버팔로. 안 쐈어.
이 새끼 버팔로 먼저 잡아버려야 되겠다.
응, 맞아.
아, 이게 마무리 안 돼. 아마기 가버려. 뭐가 어뢰 썼지?
어, 구축 있다니까. 에헤이, 이런.
뭐가 어뢰를 썼지? 저쪽에 구축 있었나 보네.
어, 크리스.
아, 저 구축이 저쪽에 있었구만.
아, 맥심 형한테 당한 것 같은데.
정확히 관통했습니다.
야, 내가 분명히 아까 얘기했어. 그래서 A 완전 벗어나지 말라고. A 형님, 제가 얘기했어요, 안 했어요?
했어. <laughs> 크게 벗어나지 말라 그랬는데.
내가 벗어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.
아니, 그래가지고 저 버팔로만 있는 줄 알고 맨 처음에 안 갈라다가
적 군함에 타격을 입혔습니다.
내가 비즐리도 있고 버팔로도 있고.
그 맵을 보니까 시원하게 지원해줄 상황이 아니었어. 나 시원하게 지원 들어올 줄 알고 들어갔는데 나만 다
내가 A 완전 벗어나지 말라고 얘기도 했어요.
화장실 갔다 올게.
이거 죽어버려라. 씨. 죽어. 뭐.
짜고 깎고 해야 돼.
적 전함이 침몰합니다.
아,
아, 레이더. 누구야? 레이더 볼트가 아직 살아있나 보구나.
아, 저 마이너 때문에 짝을 못 얻었다.
아, 이거 이지하고 못 뺏기는데. 아,
패배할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아,
말.
내비 형 죄송해요. 저 혼자
저걸 다 보내는 제 침수인데. 그렇지.
아, 예.
한세는 기울었어요. 마이너.
야,
진짜 오래 쌌다.
너무 깊이 들어갔어. 초반에 그래.
네. 아,
초반은 알지만, 도와주려고.
왼바퀴
밀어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
피바 때문에 안 돼. 우리가 그렇잖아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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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, 무슨
아이. 뭐, 심화가 어때서?
<laughs> 적심하 보고 얘기했죠.